시아 아빠한테 인사하고. 시아 잘 갔다 와.
아니, 저기 엄마 저기로 가져야냐고.
<laughs> 알았어, 가자. 저기까지 데려다 줄게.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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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까지 데려다 줄게. 이제 아빠 가도 되지? 안녕. 이거 베네틴 한 잔 먹고 오늘 이제 대보협 회장 투표가 있어갖고 서울 가야 되는데 지금 씻는 동안에 인생닭 에어프라이어 전용 닭가슴살이거든요. 저염. 그래서 요거 돌려놓고 씻고 먹고서 이제 서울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닭을 넣고요. 에어프라이기에 이렇게 넣어서 180도 맞추고 20분 맞춰주시면 됩니다. 씻고 올게요. 오, 맛있겠다. 야, 뭐야, 마시멜로 같이 생겼어. 구워져 나왔는데 생긴 거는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와, 한번 먹어볼게요. 바삭바삭한 구운 치킨 맛. 딱 그거. 짠맛은 거의 없고 마늘 향만 느껴져서 부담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아니, 느낌이 닭가슴살이 아니라 닭다리야, 닭다리. 진짜 촉촉한 거 봐. 바삭바삭한 구운 닭다리살 치킨 먹는 느낌.
집에 에어프라이어 썩고 있는 사람들 많잖아요. 식단 하시는 분들은 에어프라이어 이거 사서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닭가슴살 구워 먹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다. 자, 이제 아침 먹고 투표하러 올림픽 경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도 좀 고민 중이에요. 누굴 뽑아야 되나. 아직 마음을 못 정했는데 가는 동안에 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분이 되면 좋을까 생각을 해서 신중하게 또 투표를, 또 한마디 감히 드리자면 이 회장 후보님들은 이럴 때만 또 투표권 있는 선수들한테 연락해서 친한 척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좀 앞으로 회장이 된다면 평소에 선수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런 협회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회장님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양 올라가는 길에 묘미는 휴게소 아니겠습니까? 휴게소 잠깐 들렸다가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아침을 좀 부실하게 먹은 것 같아서 만두 하나 샀습니다. 늦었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It's good. 이제 맛집이네. 달콤해 달콤해 만두가. 간장을 안 찍어도 맛있네요. 남자는 겨울에도 아이스 아이가.
상관없어요. 동그라미 쳐주시고 성함이랑 연락처.
유튜브 보는 거.
<laughs> 여기 우주 대스타 서기관 선수가 저 투표 끝나고 나왔는데 여기 제가 사랑하는 형님이 또 계셨습니다.
어, 투표하러 왔습니다. 설하.
<laughs> 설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서 이제 투표 저희 끝내고 형님 누구 뽑았는지 물어보면 안 되죠?
뭐 비밀 투표니까 예.
<laughs> 이제 <laughs> 요새 살이 좀 많이 빠지셔갖고 제가 좀
정의는 승리합니다. <laughs> 자동 다이어트.
마음이 제가 안 좋습니다. 오늘 너무 마음이 안 좋네. 빨리 또 회복하셔서 또 이렇게 벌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아. 그래.
<laughs>
빨리 보디빌딩, 오늘 보디빌딩 회장 선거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분이 당선되셔서 보디빌딩이 조금 더 이제 발전할 수 있도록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yes, 정답.
네.
그래서 조만간 이 좀 시국이 나아지면 기관 형님하고 또 재밌는 모습 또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형님.
파이팅! 주먹이 크네.
<laughs> 투표하고 천안 왔는데요. 제가 이제 예전에 직원으로 있을 때 저희 사장님이었던 이 관장님께서 이번에 또 이제 새로 헬스장을 오픈하셔갖고 제가 오랜만에 찾아뵙고 거기서 이제 같이 운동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헬스클럽이 저희 헬스장이랑 뭐 크게 거리가 많이 멀지 않아요. 이건 조금 선 넘는 거 장난이고요. 제가 지금 이제 헬스클럽 운영하고 여기까지 이제 오기까지 많이 도움을 주신 또 관장님이기 때문에, 대표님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찾아뵙고 얘기도 하고 또 운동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또 나름 홍보도 해드리고요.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특이한 게 저기 이제 2층에 있는 헬스클럽인데 1층에 뷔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하고 1층 와서 뷔페 딱 때리면 벌크업 개꿀띠. 특이하죠? 유어바디 배방점, 아산 배방점. 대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대표님. 엄마 의자도 있어. 시설 좋다. 야, 다른 세상인데 이거. 이쪽에 또 웨이트 공간이 있고. 아, 토크 머신들. 우리 미스터 코리아 출신. 오케이, let's go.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둘, 셋, 넷.
어깨가 하나도 안 맞는데. <laughs> 자, 이렇게 대표님 오랜만에 뵙고 이런저런 옛날 얘기도 많이 하고 운동도 빡세게 하고 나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시설도 엄청 쾌적하고요. 머신도 좋고 선생님들도 진짜 친절하십니다. 아산 쪽 사시는 분들은 등록해서 운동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또 시아 데리러 우리 영어학원 끝나는 시간 맞춰서 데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시아야 팔.
켄티 안녕. 띠야, 오늘 학원 재밌었어?
응. 응.
뭐 했다?
놀았어.
새끼 손가락 걸고서.
아니, 이것은 아니야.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 약속해.
아, 새끼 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이거야? 새끼 손가락 걸고서 꼭.
걸고선 아니겠지?
그럼 뭐라고 했지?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 약속해.
꼭꼭 약속해. 잘했어요. 박수.
솜사탕 노래 불러봐.
솜사탕? It's 나뭇가지에 it's 솜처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건 뭐야?
나뭇가지에 시처럼 날아든 솜사탕.
솜. 오케이, it's good. 계속 시아 파트.
싫어.
<laughs> 갑자기?
데려가 싫어.
<laughs> It's 나뭇가지에 실처럼 It's 날아든 솜사탕. It's 솜사탕. <laughs> 나뭇가지에 실처럼 It's 날아든 솜사탕. It's 날아든 솜사탕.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It's 솜사탕. 시아 불러? 아, 시아 다음 파트 시아가.
치아가 들고 있네.
나뭇가지에 이 솜처럼 날아든 이 솜사탕.
치아 좀.